데일리로 좋은 은 귀걸이 언박싱 영상입니다. 1+1 실버 925 귀걸이를 소개합니다. 링 귀걸이와 진주 귀걸이 착용샷을 보여드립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925 은귀걸이 1+1 득템 찬스. 심플한 디자인으로 매일 착용하기 좋아요. 놀라운 할인율 56%로 12,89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29,900원 대비 파격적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925 실버 소재의 고래꼬리 링 귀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은은하게 빛나는 디자인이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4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925 링 귀걸이 1+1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베이직 디자인의 5가지 사이즈 선택 가능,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지금 바로 10,500원에 득템하고 자신감 넘치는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BOGUSAGU S999 순은 큐브링 귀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은은하게 빛나는 순은의 매력과 큐브 디자인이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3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제이무드 925 실버 은침 귀걸이 1+1 특가. 사랑스러운 진주와 리본, 큐빅의 조화가 돋보이는 여성 귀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7% 할인.